시간에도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이천십구 년 말부터 갑자기 이야기하니까 경기할 것 같죠. 전 세계적으로 참 듣도 보도 못하고 경험해보지 못한 코로나십구 이 바이러스로 인해서 건강뿐만 아니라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다양한 방면에서 엄청난 손실을 겪게 됩니다. 타인과 나와의 관계의 배려를 위해서 심지어 서로 상생한다는 목표를 두고 마스크를 쓰고 그리고 서로 간의 거리 두기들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가 실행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공중위생이라는 그 한 가지의 목표를 두고 때로는 우리가 칸막이를 사용하고 거리를 어느 일정하게 두는 것, 우리는 이런 환경에서 예상치 못하는 이 고립과 단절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가족과의 관계, 내 어머니가 아파서 지금 곧 돌아가시기 일보 직전인데도 찾아가지 못하고, 심지어 생을 마-, 마감하는데 마지막을 모-, 모셔드리지 못하고 떠나보냈던 무수한 사람들이 그때 당시의 상황이었습니다. 또 우리는 가정은 가장 안전한 보금자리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아무리 바깥에서 힘들어도 집에 오면 평안하고 얼마나 좋은 곳입니까? 그런데 누군가 한, 한 사람이 바이러스에 노출되면 어떻게 돼요? 자가격리시키고 심지어 숟가락도 따로 다 따로 해서 일주일 동안 보름 동안 이거는 이루 말할 수 없는 이 가정과의 단절과 고립, 심각한 우울과 이 마음의 고통으로 이루 말할 수 없는 아픔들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공동체 안에 있으면서도 혹여 누가 바이러스를 퍼뜨렸는지 낙인을 찍어버리고 그 사람을 비난하고 참 어처구니 없는 상황들이 많이 펼쳐졌지 않습니까? 버스를 타거나 지하철을 타면 재채기를 한번 하면 전부 다 그냥 경기를 하고요. 막 정오의 눈빛과 멸시의 눈빛으로 우리가 다 그랬어요, 솔직히. 왜? 두려웠기 때문에. 존재하지도 아니고 보이지도 않는 존재에 우리는 점점 지쳐가고 서로를 의심하고 그랬던 시간들을 보냈어요. 아이들이 아이들끼리 만나며 사랑해 보고 싶어서 유치원생들이 막 유치원에 가면 아이들에게 서로 부둥켜 안고 막 뛰어놀던 그 시간이 사라져버렸던 거예요. 아이들도 마스크를 쓰고 안 돼, 거리를 두고 가림막을 세우고 밥을 먹도, 먹어도 가림막을 치고 먹고 심각한 문제가 일어났었습니다. 무엇보다도 가장 많이 변한 것은 우리 공동체가 함께하는 모습이었어요. 예배하는 모습이 어떠했습니까? 지난 삼 년에 가장 심각할 때는 그냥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렸고, 그나마 조금 나아질 때는 듬성듬성 앉아서 무슨 몇 평에 몇 명이 앉아야 되니 뭐 과학적인 방법이니 어쩌니 저쩌니 하면서 엄청나게 우리들 마음 아프게 만들었습니다. 우리 귓가에 들려오는 아이들의 웃음소리, 서로 마주보면서 이야기하는 그 정다운 시간, 더더욱이나 우리는 한국 사람의 정서는 한 식탁에서 앉아서 같이 정겹게 말하면서 식사를 해야 되는데 그것도 하지 못하고 식사를 하는데 전부 다 저도 참 마음 아팠죠. 말하지 마소. <laughs> 그랬으니까요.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우리나라 정서는 손님이 오면 손님을 대접하고 같이 밥상에서 밥을 먹고 그런 거예요. 근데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이런 공동체 안에서의 우리가 이런 아픔들을 삼 년 이상 겪고 나서 우리가 무엇으로 공동체를 유지해야 할까라는 거예요. 그동안은 모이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더 쉽게 말하면요, 부부가 그냥 살부대끼고 그냥 살면 가능하다고, 이게 부부라고 생각했어요. 안으로는 썩어지고 문드러지고 딴 생각하고 동상이몽을 해요. 그런 부부가 같이 있었는들 부부겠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제야의 재벌의 아들, 딸들 한 가정에 있지만 서로 으르렁거리고 재산을 서로 많이 가지려고 법적 분쟁을 한다면 그건 가족이지만 가족이 아니에요. 우리가 참된 예배를 드린다고 지금 예배에 와서 이 공동체가 모였지만 생각이 다르고 방향이 다르고 지향하는 방, 것이 다르다면 공동체는 참된 기능을 상실해버린다. 그래서 우리에게 정말 지난 삼 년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꿈꾸시는, 예수님께서 원하시고 바라는 그 공동체가 뭘까라는 거죠. 참 심각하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냥 모여가지고 그냥 많이 모이고 그냥 많은 돈으로 재원으로 그냥 생색내고 하는 것이 과연 그게 진정한 아름다운 공동체인가? 오늘 우리에게 이 요한복음에서 포도나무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예수님이 주시고자 하는 말씀이 있어요. 예수님이 꿈꾸시는 공동체는 어떤 공동체냐는 거예요. 포도나무 가지 비유를 통해서 그 이어지는 내용이 뭐냐면, 이 포도나무 줄기에 가지가 붙어있는 이 영적 붙어있음, 우리가 겉으로 교회는 왔지만 공동체 안에 소속이 되지만 영적으로 붙어있지 않으면 붙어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착하면, 착각하면 안 돼요. 내가 교회 와서 도장 찍고 그냥 예배드리고 하나님 왔어요 하고 그냥 간다고 그게 영적 붙어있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영적 붙어있음. 그래서 우리에게는 이 영적 붙어있음은 다른 말 한마디로 친구와의 관계, 서로 사랑의 관계임을 확인시켜주는 내용이에요. 여러분, 주인집의 아들하고 종의 아들하고 친구가 될 수 있을까요?
될 수 없습니다. 네, 주인집 아들은 권력이 있고 힘이 있고 다르죠. 종의 아들이 주인집 아들한테 야 인마, 내 그런 식으로 살면 안 돼. 깃방망이를 한 대 때리며 주인집의 종, 종들이 가만, 다른 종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우리 예수님은 왕권을 가지고 절대적인 권력을 가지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당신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친히 종의 모습으로 자기를 비워서, 할렐루야, 자기를 모든 것을 내려놓고 종의 모습을 취합니다. 그리고는 낮은 자의 자리에 있는 사람, 소외되고 고통 가운데 절망 가운데 신음하는 그들에게 친구가 되어주십니다. 그게 바로 진정한 사랑이고 진정한 친구의 관계라는 거예요. 힘이 있는 사람에게 야, 너는 내, 나에게 친구야 하고 이렇게 선을 베푸는 게 과연 사랑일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캐나다의 역사 중에 미국이 캐나다를 정복전쟁을 하면서 엄청나게 캐나다 원주민들이 고통당하고 심지어 우리나라처럼 문화, 언어, 모든 것 삶의 터전 다 빼앗겨버립니다. 심지어 이 원시 주민들 기숙학교에 있는 아이들을 자기 민족들을 동화시키는 이런 작업을 하면서 어마어마한 악행을 범합니다. 이 사건이 이천이십일 년 캐나다의 어느 주의 기숙학교에 있는 무덤이 발견됩니다. 칠백오십일 개의 무덤. 어마어마한 악을 행하였던 거죠. 근데요, 이 기숙학교는 어린 아이들을 대상으로 했던 거예요. 그러면 이 기숙학교를 운영했던 단체가 누구냐? 로마 교황청이었어요. 카톨릭이었어요. 그래서 이게 힘이 있고 권력이 있는 그 로마 카톨릭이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일일 날 프란체스코 교황이 거기에 캐나다에 있는 세계주의 원주민 대표단들을 맞아서 그들에게 정식적으로 사과를 하는 내용들이, 내용이 있었어요. 과연 여러분 그게 사과가, 사과가 되어질까요?
여러분, 뺨 때려놓고 짓밟아 놓고는 어 미안해, 쉽지 않습니다. 그렇죠? 참 아파요. 우리나라가 일제를 통해서 억압되고 착취되고 모든 걸 다 빼앗겼는데 지금 일제, 일본은 사과하지 않습니다. 물론 사, 사과를 하는 백성, 백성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아 그래 이해해 그럽니까? 일본하고 우리나라하고 축구하며 무조건 이겨야 된다고 하고 뼈를 깎아서라도 살을 찢어서라도 이겨야 된다고 막 열을 올리지 않습니까? 왜요? 이 안에서 아직까지도 친구의 관계가 형성이 돼버리지 않았다라는. 그러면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공동체는 어떤 공동체냐? 예수님께서 보여주시고 꿈꾸시는 공동체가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예수, 예수가 그의 아버지 안에, 아버지가 그의 안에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가 예수님 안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성질상 섞일 수 있는 성질은 같은 위치로 내려와야 됩니다. 그래서 주인 종이 아니라 같은 종의 위치로, 같은 신분의 위치로 동등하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우리를 대하는 자세가 바로 그런 자세. 우리의 죄 많은 인생들을 당신이 친히 가장 나약한 모습으로, 가장 연약한 모습으로, 심지어 인간이 당해야 할 그 고통을 몸소 가장 큰 고통 다 당하시고 아낌없이 내어주시는 그 사랑이 바로 진정한 사랑이라. 예수님은 그처럼 공생애 사역을 하실 때 겟세마네 동산에서 우시고 사마리아 여인을 향하여서 그 여인을 향하여서 물을 달라 하심에 그 여인에게 찾아가신 이유가 뭘까요? 그 한 여인을 살리기 위한 주님의 마음.
예수님은 고통당하는 이들을 찾아가서 어루만져 주시고 싸매어 주시고 심지어 서글퍼서 우시기도 하시고 심지어는 세리와 창기 소외당한 자들에게 친구가 되어주시고 벗이 되어주셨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보여주신 공동체는 이런, 이런 공동체예요. 상하가 아니에요. 우리는 똑같아요. 당신이 직접 낮아져서 어떤 권력과 힘의 관계가 아니에요. 이거는 사랑이라는 거예요. 사랑은 야, 내가 너 사랑하니까 어 이제 알았지? 사랑한다고 해봐. 어, 이거는 있을 수가 없어요. 내가 동등한 위치로 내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당신이 친히 낮아지신 거죠. 우리가 우리 이 공동체를 어떻게 일구어 나갈까에 대한 힌트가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이 친히 그 율법도 어기시고 연약한 모습으로 그 어떠한 상황도 주저하지 아니하고 우리에게 다가와서 친구가 되어주셨어요. 아니, 왕권을 가지고 전지전능하신 분이 굳이 죄 많은 인생, 허물 많은 인생, 그냥 호떡 디비듯이 그냥 뒤집듯이 그냥 변덕이 심한 우리 같은 사람을 야, 내가 너희 친구가 되어줄게. 사랑해. 얼마나 고마워요. 세상 사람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돈이 있어야 쳐다보고 힘이 있어야 오 그러지요. 돈 없고 힘 없으면 그냥 면전에 대놓고 그냥 무시합니다. 백화점에 가보십시오 여러분. 화려하게 그냥 다이아몬드 몇 개 끼고 그냥 옷 딱 멋있고 쫙 빼입고 가면 어서 오십시오 하지만 좀 허름하게 가면 쳐다도 안 봅니다. 이게 세상의 것이고 세상의 방법이에요. 세상의 눈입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은 어떻게 해요? 당신이 직접 낮아지셔서 우리에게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할렐루야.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 공동체가 지향해야 할 목표예요. 누구 위에 누가 있고 누구 아래 누가 있는 것이 아니에요. 이제는 권력의 장벽을 허물어 버려야 됩니다. 세대 간의 장벽도 허물어 버려야 됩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친히 몸소 보여주신 그 삶의 모습, 동등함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분이 포기한 것들, 제가 포기는 김장할 때만 <laughs> 그죠? 그 포기 말고요. 정말 give up, 내, 내 것을요 내려놓는 거예요. 내 욕심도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내 생각도요 내려놓으십시오. 주님이 원하신다면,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공동체 안에서 내 방향이 아니라, 내 생각이 아니라, 내 뜻이 아니라, 내 지위와 권력이 아니라는 거예요. 친히 낮아지고 고통당하는 자들을 향하여서. 그러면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원하는 공동체가 뭘까? 예수님이 보여주셨고 우리에게 원하는 공동체. 예수님은 우리가 어떤 권리의식이나 선민의식에 찌들어 살기를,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착각하는 것이 뭐냐면, 우리는 택한 백성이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고 선민의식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 세상을 바라볼 때요, 해모하고 세상은 모든 악이라고 생각해요. 아니요. 물론 악에 찌들어 있지만 그 악을, 악에 찌들어 있던 나를 찾아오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동일하게 너희가 나를 따르라 하신 것처럼 우리가 가야 할 게 뭐냐면, 그 악에 찌들어 있는 세상을, 그 악에 허우적거리고 있는 세상의 그 사람들을 향하여 우리가 친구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들의 위로가 되어야 되고, 그들에게 그들이 기댈 수 있는 든든한, 사랑하는 여러분, 옛날에 어르신들은요, 막 밭을 매다가 왼종이 밭 매다가 힘들면 밭 두둑 언덕에 딱 기대가지고 쉬면 산들바람이 살살 불고 땀이, 땀을 살 식혀주면 그 언덕처럼 편안한 그 언덕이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쉴 수 있는 그 언덕이 되어야 되고, 많은 사람들이 위로를 받을 수 있는 그 그런 존재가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권력으로 우리가 재정이 많으니까 사람들이 이 이웃들에게 어 그냥 사랑합니다 썼어요 나누는 게 아니에요. 내 가족이고 내 형제고 정말 힘들고 고통당하는 그들을 향하여 동등한 위치에서 그들의 아픔을 함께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고통당한, 정말 힘들어 고통당하는 사람은 동일한 그 고통을 당한 사람이 찾아가서 이야기하면 가장 효과가 있어요. 죄송하지만 과부가 과부 심정을 안다 하잖아요. 많이 아파 본 사람은요, 많이 아픈 사람을 찾아가면요, 이게 교감이 돼요, 여러분. 어떻게 해요? 가서 많이 힘들죠. 지금 그럴 때인데 조금만 참아요. 우리 하나님 좋은 일을 분명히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말만 해도요, 다 해석이 되고 다 이해가 되고 다 치료가 되는 거예요. 그냥 우리가 가서 그냥 조금 그냥 봉투 주고는 아이고 힘내세요, 아이고 얼마나 힘들까요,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원하는 공동체는 도움이 필요한 곳, 친구가 필요한 곳, 아픔이 있는 곳에 절망과 좌절과 낙심 가운데 있는 그들에게 찾아가서 그들의 친구가 되어주시는. 할렐루야. 이제는 내가 주님 사랑으로 주님을 따르기를 원합니다 라고 이렇게 한다면 정말 선민의식, 특권의식, 권력 다 내려놓으시고 그들을 향하여 찾아가야 돼요. 그것이 예수님이 원하는 공동체. 우리는 지금까지 교회 공동체라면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많이 모이는, 이거는 보여지는 것에 우리는 한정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 수천 명, 수만 명 모이는 교회 물론 좋죠. 그런데 그거보다는 분명히 영적 붙어 있음에 대한 말씀이에요. 내가 주님 안에, 주님이 내 안에. 할렐루야. 이 사랑의 관계가 형성이 되는 그 공동체가 진정한 공동체. 그래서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신다 하셨지 않습니까? 두세 사람이 아니라 수만 명이 모였지만 서로 분쟁하고 분열하고 서로 원망하고 파당을 지으면 그게 무슨 공동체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수만 명이든 아니면 몇 명이든 서로 사랑의 관계로 권력도 힘도 다 내려놓고 동등함을 취하고 낮아짐을 자리로 그렇게 나아갈 때, 그리고는 그들에게 그들의 아픔을, 아픔의 자리, 그들, 그들의 탄식의 자리로 찾아갈 수 있는, 그게 바로 진정한 예수님이 원하는 공동체라는 것. 사랑하는 여러분, 코로나 이 바이러스로 통해서 우리가 상실과 슬픔과 더불어 삶의 모든 곳에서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특별히 교회 공동체 안에서 예배하지 못하였던 것, 그 아픔도 컸었죠. 이제는 예배를 합니다. 모여서 식탁 공동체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제 이전 모습으로 다시 돌아가서 이전에 행하던 대로 다시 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 이 고통과 슬픔과 단절을 경험하면서 우리가 진정 예수님이 원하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 공동체가 무엇인지를 깨달았기 때문에 눈으로 보여지는 많은 숫자가 모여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 영적으로 붙어 있고 서로 위로해주고 사랑해주고 지지해주고 붙들어줄 수 있는 그 공동체가 되어져야 합니다. 부부가 같이 있는다고 해서 부부입니까? 생각이 같아야 되고 마음이 같아야 됩니다. 아무리 이역만리 떨어져 있는 부부라도 늘 한결같은 마음, 한결같은 생각이면 부부입니다. 그렇죠? 사랑하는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다시금 산소망을 주시고 이제 우리가 새 생명의 기쁨을 가지고 살아갈 때 어떤 공동체를, 공동체로 사시기를 원하는지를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의 위치가 이제 어디인지, 군림하고 권력과 힘으로 아니면 거기를 추구하는 삶인지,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 삶의 자리로. 그래서 우리는 진정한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아름다운 사랑의 관계로 서로 지지하고 위로해주고 함께하고 그들의 고통 가운데 같이 눈물 흘려줄 수 있는 예수님이 원하는 그 공동체의 주인공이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활의 기쁨을 경험하고 우리가 새롭게 나아가야 할 방향과 생각들을 다시 한번 다잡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아름다운 공동체, 또한 예수님이 원하시는 생명력 있는 공동체가 무엇인지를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거함으로 권력과 힘이 지배하는 세상이 아니라 낮아지고 동등함을 취하며 함께하고 같이하고 더불어 그들을 지지, 지지하며 위로할 수 있는 공동체, 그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